벌써 피곤하다. 방가네 삼남매 나온다. 아니 삼자매.
왜 벌써부터 카메라를 들고 있어?
뭐야? 오늘 컨셉 뭐야? 아니 셋이 커플 옷이야?
내가 셋이 입으려고 샀어.
근데 오늘 꼭 기념이라면서 무조건 자기가 사준 2만 원짜리 원피스
오늘은 기념인 게 일단 가.
오늘 기념일이요.
일단 가.
아, 일단 가? 오늘 무슨 기념일인지 일단 가보자.
아니야, 가, 가, 일단 가. 가서 얘기해.
일단 가자 이게.
가.
정말 근데 나 이렇게 입고 나가기 너무 창피해.
뭐라 하잖아? 자기는 너무 공주공주한데 나는 평상복 입은 것 같은데 자기 너무 공주 같다고.
그렇지 않아? 봐봐.
일단 가.
나는
와슈 와슈.
나 오랜만에 잠실 나오니까 어때?
우리가 왜 와슈?
이거 잠실인지 어딘지도 모르겠다.
난 근데 사실 이번 식사 자리는 그렇게 기대를 안 하고 있어서.
오늘 메뉴 닭갈비, 닭갈비. 광고 아니어라. 광고 아닙니다. 사람들 많으니까 조용히 찍어야 돼.
자, 우리가 여기 왜 모였냐?
자, 왜 모였냐?
나 어깨가 아파.
어딨어, 어딨어?
아, 이거 이래서 챙겨오라고 한 거냐?
갖고 와봐.
그래. 자, 왜 오늘 매형이 여기 있냐?
형부, 우리 형부.
자리 하나 내드려.
자리 하나 내드려.
자,
하나, 둘, 셋, 넷. 남편 없는 결혼기념일.
결혼기념일, 남편 없는 결혼기념일.
남편 없는 결혼기념일.
<laughs> 오늘은 경사스러운 큰 누나와 매형의 결혼기념일입니다. 박수.
박수.
<laughs> 근데 매형은 오늘
저기 해놔.
캐리비안 베이가 내 인스타 보신 분들은 알 것이오.
캐리비안베이 놀러 갔어요.
야, 아침에 룰루 랄라 있잖아. 수영복 입고 나가 들어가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우리끼리 축하해주러 외식하러 왔습니다.
야, 나 오늘 그래도 결혼기념일 선물 받았어.
맞아.
짜자잔.
형부 없는 결혼기념일. 형부 없는 결혼기념일.
<laughs> 아이디어 고은아가 된 겁니다. 고은아가 신나서 야 그럼 우리 밥 먹으러 가자.
언니가
자기가 아는 맛집 있다고.
여기 내가 요즘 애정하는 맛집이야. 닭갈비집인데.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
나 근데
아니 그럼 매형이 없는데 어디 가? 매형이 같이 가면 된다.
와! 와!
막걸리?
같지 않은데?
알바생이 못
<laughs> 알바생 잘생겼다고 쳐다보는 것 봐.
눈길 한 번도 안 줬어. <laughs> 결혼기념일 축하해요.
자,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 자, 매형도 짠해.
자, 지금부터 같이 해주세요.
신랑도 없고.
네. 결혼기념일, 결혼기념일.
<laughs>
나 그래도 이번에 결혼기념일 선물 받았다고.
뭐 받았는데?
못 받았어, 못 받았어.
이틀 동안 부탁해하고 꽃다발 안 사더라.
우선 먹으면서 얘기해봅시다 또.
자, 밥 먹자.
왜 비벼? 비벼?
아니야, 아니야.
비벼줄 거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게.
형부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아니, 빨리 빨리 깨워.
맛있지?
맛있네.
더 많이 먹어.
소스가 크게.
아.
이건 아니지 않아?
매형 한 입 더 드려. <laughs>
아, 진짜 밥 잘 먹다가.
우리 형부 국수 드세요.
매형 한 입 더 드려.
<laughs> 그래서 이 표정 봐.
저 미안한데 있는 사람이나 좀 더 챙겨줘봐.
자, 오늘 매형 어떻게 해서 캐리비안 베이 갔냐면 여기 사진 <laughs> 귀엽쥬?
언니 참 우리보다 열심히 잘 놀고 다녀.
사람이 해맑아.
심지어 남자들끼리 지금 캐리비안 베이를 놀러 왔어.
우리 이사님하고 너무 잘 놀아.
베프야.
베프야, 베프.
잘 먹었다.
너무 많이 먹었어. 배 좀 봐.
그래도 큰 누나 결혼 기념일 덕분에 우리가 잘 먹었다.
그러니까 형부가 쏜 건 아니지만 잘 먹었어요, 형부. 결혼기념일 축하드려요.
효진아, 잘 먹었다. 잘 먹었다.
매형 결혼 기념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아, 그리고 다들 오해할 수도 있겠지만 언니랑 형부 정말 화목한 부부입니다. 화목한 부부입니다.
아니, 화목해서 큰 누나가 집에 제발 좀 나가라 그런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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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늘 같은 날 그리고 나 진짜 큰 누나가 며칠 전부터 꽃 사오지 말라고 소리 지르는 거 내가 계속 들었거든.
아, 나는 꽃을 좋아하는데 꽃 진짜 안 좋아해.
그래서 매형이 오죽하면 사달라는 거야 아니면 말라는 거야? 그래서
아니, 그래서 내가 그래서 결혼기념일 선물인 현금을 미리 주면서 얘기했어. 절대 이거 받고 사오지 말라고.
그래.
부탁한다고.
그래. 그러고는 신나서 나갔어.
아무튼 야, 몇 주년이냐?
몰라, 언제 결혼했는지도 몰라.
몇 주년이야?
몰라.
얘 22살 때 결혼했어.
몰라.
아니, 그 하진이 나이가 몇 살 몰라.
15살, 그러면 15주년.
자, 15주년 축하드려요, 형부.
15주년이네, 15주년.
그래, 집에서 봅시다.
야, 기념사진 한번 찍어줘라.
그래. 이렇게 행복해. 이게 방가네지 뭐.
그럼. 일르디? 짜증냈다고? 예?
싫어도 얘기하면 안 된다.
아, 큰 누나한테요? 아, 얘기 안 하죠, 당연히. 아, 얘기 안 하죠, 당연히. 아니, 짜증냈대?
짜증내.
근데 그걸 엄마한테 일르디?
어, 저기 효선이가 짜증냈다고 왜 그런지 몰라요. 그러고 막 이러고 있어.
Telling her to calm down. My head in my hands now.
Goodbye.
Play it back, I still can't seem to figure out.
Good night. Next good morning.
When the rain came and we became a mosaic here on the ground. Baby, I.